노랑이 나와야 돼요. 제발요, 부탁. 안녕? 아무튼 신화가 뜨긴 떴잖아요. 돌려볼게요. 오늘 신화 돌려볼게요. 뭐 나오나 보자. 자, 신화펫! 신화펫 뽑는데 성공은 했으나 궁수펫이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리하여 이 도읍지는 신화 한번 돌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첫 번째 후보 데몬로드. 와꾸는 뭔가 별로일 것 같지만 아주 아주 마법사한테 좋은, 마법사한테 좋은 최고의 펫 데몬로드. 데스이블. 이게 이제 지금 뜨던데. 와꾸도 별로죠? 와꾸가 너무 별로. 내 스타일 아니야. 궁수 거거든. 발키리 예쁘긴 해. 하지만 기사 거야. 아스타로트 이게 중립이거든요? 이거 떠도 돼요. 이게 약간 전설 펫으로 치면요, 엔젤라이더 같은 느낌이죠, 이게. 그죠? 그리고 이제 위치 같은 느낌이, 전설 펫의 위치 같은 느낌이 운디네. 운디네. 그러니까 얘는 위치고 얘는 엔젤라이더고 데몬로드가 이제 내 건 거야. 아쿠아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 5개 중에 3개. 확률은 5분의 3, 10분의 6, 60%. 60% 확률이에요. 돌려서 나올 확률. 가볼게요. 교환 간다? 교환 간다? 신화펫 교환 갈게요. 맞는 거겠죠? 오만 다이아 눈물 나는데. 제발 한 번은 해야죠. 맞죠? 한 번은 해야죠. 교환! 내 무섭다! 내 무섭다! 내 무섭다! 제발 부탁한다! 진짜! 제발 부탁한다! 제발! 제발 공룡. 제발 공룡! 아, 야, 근데 첫 번째 빛이 보라색이면 좀 안 좋은 거 아니냐? 제발!
제발! 공룡이라도 떠줘! 나 안 볼랜다. 나 안 볼랜다. 나 진짜 나 못 보겠어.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아스타로트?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하... 아, 문진애가 좋은데. 댐가 50. 아. 와, 7만 다이아? 에바겠지? 쓰자! 그래도 다행이다! 씨부레! 야, 기사거나 궁수거 또 떴어 봐. 진짜 그거야말로 끔찍한 그거지. 아스타로트야, 내게로 오렴. 신화펫. 나이스. 이제 얘네 그거 해야 돼. 와. 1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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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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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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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에. 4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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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강, 6강, 그렇지. 6강, 6강! 붙어라 임마! 7강, 7강, 7강! 8강. 좀 붙어줘. 졸라 안 붙네 진짜. 됐다. 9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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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강. 10강이요. 10강, 10강. 어허이 10강. 어허이. 좋은 말 할 때 나와 10강아. 나이스. 힘이 드는구만. 자, 100장에서 시작. 100장에서 시작. 오, 3강. 야, 이씨, 언제부터 이렇게 하면 진짜 저. 야, 30장. 야, 실화야? 왜 이렇게 더 안 붙지? 30장 쓰는데 3강이야. 4강.
6강. 6강. 그렇지. 7강. 7강. 7강! 7강 붙으라고, 이 자식아! 붙으라고! 붙으라고. 붙어라. 좋은 말 할 때 붙어라. 좋은 말 할 때 붙어라. 좋은 말 할 때 붙어라. 진짜로. 좋은 말. 좋은 말 안 나온다, 지금. 슬슬 안 나온다, 이 새끼야. 아, 아까가 잘 된 거였는데? 9. 바로 붙어. 바로. 10, 10. 바로 붙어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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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으라고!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이 새끼야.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68장 썼어. 이런 미친. 아, 가만있어봐. 이거 별별로 뭐 맞춰야 되는지 아시는 분? 까먹었다. 아, 여기 있다! 나 시험 삼아 돌려보겠습니다. 쇼? 나와라이요, 디버프 적중. 디버프 적중 나와라이요. 나와라이요. 디버프 적중 나와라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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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요. 마법사. 야, 디버프 적중 3! 녹색, 내성, 기술 내성. 기술 내성 갑시다. 36개. 가자. 기술 내성 3 이상만 떠라. 마방. 궁사, 궁술 내성. 기술 내성. 궁사든 기사든 2개. 아, 퍼셀 살살 녹네. 기술 내성 2. 그럼 3 뜰 때까지. 3 뜰 때까지 돌린다. 아, 궁사궁술 2? 3 뜰 때까지 돌려보겠어. 아, 궁사궁술 3? 아, 궁사궁술 내성으로 할까? 기사로 가야겠다. 가 아니라 일단 써야겠다. <laughs> 휘기니까 제부여 이 정도만 하고 이 정도로만 쓰자. 인정? 아, 나 이제 그리핀한테 뮨 안 써도 그리핀이 나한테 미스가 뜬다. 야, 이스트그레이드에서 이제 자동사냥으로 해가지고 죽을 일은 없겠다잉.
미스트죠? 야, 이런 거에서 세진다는 그런 체감이 나를 뽕차게 한달까? 사소한 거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이제 그리핀에서 이제 이스트 그레이드에서 영영 죽을 일은 없다. 뭐 그리핀 아무리 데려와도 이제 미스가 뜨기 때문에 예.